안녕하세요. 코지마 채널 코지핏 강사 박진입니다. 오늘은 부위별 운동 시간입니다. 저희가 의자를 활용하여서 비토와 함께 하체 운동을 해볼 텐데요. 아, 오늘은 운동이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의자 위에 앉으셔서 비토에 다리 얹어주시고 오늘 따라해 주셔도 좋고요. 아, 내가 좀 허리가 안 좋고 내가 여기 떨리는 이 비토 위에서 있기가 너무 힘든데 하시는 분들도 오늘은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6가지의 동작을 8개씩 2세트를 마지막에는 모두 이어서 진행하는 방향으로 총 3세트를 진행할 겁니다. 영상 보시면서 따라할 수 있게 천천히 설명해 드릴 테니 지금부터 힘내서 따라와 주실게요. 자, 그럼 부위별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부위별 운동 하체편 오늘 1번 동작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은 의자를 활용해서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의자 준비하셨나요? 자, 의자 위에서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자, 너무 몸을 뒤에 기댄다는 느낌이 아니라 의자 끝에 쪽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실게요. 떨리는 비토 위에 저는 지금 워킹, 조깅, 러닝 중에 조깅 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단계를 저희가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13단계에서 올려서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번 동작, 다리를 앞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니업 동작입니다. 허벅지 강화는 물론 복근 운동까지 되는 동작입니다. 자, 너무 의자 끝에 기댄다는 느낌보다는 의자 앞쪽에다 엉덩이를 놓아주시고요. 그대로 떨리는 비토 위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후, 좋아요. 둘, 후, 좋습니다. 상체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허리 펴주시고 코어 잡고 가주실게요. 오케이, good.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하나, 후, 오케이, 좋습니다. 둘, 후. 자, 상체 집중, 하체 집중 다 신경 써주시면서 호흡해 주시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호흡하면서 1번 동작 마무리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방금 한 knee up 동작을 응용해서 트위스트로 가볼 텐데요. 자, 제가 knee up을 이렇게 앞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팔꿈치와 무릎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트위스트로 해주실 겁니다. 어느 정도 적응이 되셨다면 두 번째 세트에서는 살짝 이렇게 옆구리를 상체를 틀어서 조금 더 크게 크게 동작을 가볼게요. 자, 이 동작 역시 허벅지 강화는 물론 복근 운동까지 되고요. 두 번째 세트에서 옆구리까지 하니까 상체 운동까지 되겠죠. 자, 옆구리, 허벅지, 복근 운동까지 되는 니업 트위스트 운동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Go! 하나, 후, 좋아요. 둘, 후, 셋, 후, 넷, 후. 좋아요. 자, 허리 숙여지지 않도록 계속 주의해 주실게요. 일곱, 후, 오케이. 여덟, 후. 자, 두 번째 세트는 조금 더 옆구리 틀어서 둘, 후. 좋습니다. 셋, 호흡해 주시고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조금만 더 갈게요. 자, 복근도 쥐어짜 주시면서 마무리. 2번 트위스트 니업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3번 동작 가볼 텐데요. 두 다리를 당겨 올리는 시티드 니업 동작입니다. 이 동작 복근 운동인데요. 양손으로 이렇게 의자 옆부분을 잡아주시고요. 힘있게 잡아주시고 당겨 올려주시고 복근 조여주시고 그대로 다시 비토 위에 떨리는 비토 위에 다리를 놔주시는 동작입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Go! 하나, 후! 여러분 호흡하시면서 조금만 힘드셔도 셋, 좋아요. 넷, 후. 여러분 웃으면서 오케이, good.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여러분 두 번째 세트. 자, 지금 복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일자 복근, 왕자 복근, 오케이, 좋습니다. 다섯, 초콜릿 복근까지 여섯, 후, 일곱, 후, 마지막 여덟, 후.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시티드 니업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 가보겠습니다. 벤치 딥스 동작입니다. 이 동작 팔뚝살을 위한 정말 대표적인 삼두 운동입니다. 자, 근데 이 동작은 저희가 살짝 의자를 뒤로 이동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자 앞쪽에다가 엉덩이를 놔주시고요. 이 동작은 초보자 분들께서는 저처럼 다리를 굽혀서 굽혀서 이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건데요. 자, 양 옆에 의자를 손을 놓으신 상태에서 의자 앞으로 엉덩이를 밑으로 떨어뜨리신 뒤에 다시 up, 다시 내렸다가 올라오시는 동작입니다. 자, 초보자 분들은 저처럼 따라해 주시고요. 이 벤치 딥스가 어느 정도 내가 해본 동작이고 적응이 되신 동작이라면 무릎을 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up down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시작해 볼게요.
하나, 후, 좋습니다. 둘, 후. 여러분, 이 동작 너무 강도가 높아서 지금 느낌 오시죠? 넷, 후, 좋아요. 팔뚝살 격파, 허벅지살 격파, 지금 종아리살까지 좋습니다. 여덟, 후, 바로 가볼게요. 하나, 후, 웃으면서 둘, 후, 셋, 후, 좋습니다. 넷, 후, 다섯, 후, 조금만 더 호흡해 주시면서 일곱, 후, 여덟, 후. 자, 벤치딥스 4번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 5번 동작입니다. 5번 동작은 리버스 플랭크 동작입니다. 여러분, 플랭크 동작 우리 알고 계시죠? 그 동작을 반대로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플랭크 동작은 알고 계신 것처럼 우리 전신 운동이 되는 동작입니다. 하지만 13단계 비토 위에서 이 동작을 하는데요. 저희가 척추 기립근, 둔근, 햄스트링, 후면분, 코어 강화까지 되는 운동입니다. 자, 발을 비토 앞에 쭉 뻗어주시고요. 무릎을 다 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을 의자 위에 올려주시고요. 내 배와 골반을 하늘 위로 쭉 밀어주신 상태에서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강도 높은 동작이다 보니 호흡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두 번째 세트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러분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셋, 넷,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자, 중간중간 물 드셔주시고요. 수분 섭취해주시면서 가주실게요. 자, 마지막 동작은 상체를 숙여서 지금 떨리는 비토 위에서 허벅지랑 종아리 떨리는 거 보이시죠? 그대로 트위스트로 발목을 터치했다가 비행기 자세로 올라와 주시고요. 터치했다가 올라와 주실게요. 이 운동은 하체는 물론 복부 군살, 옆구리 군살까지 다 격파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자, 그럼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후, up, 오케이, 좋아요. 둘, 그대로 끝까지 올라와 주시고요. 상체 세워주시고, 셋, 반대쪽, 오케이, 좋습니다. 넷, 후, 호흡해 주시고요. 오케이, 다섯, 후. 오케이, 좋습니다. 여섯, 후.
오케이, good. 좋아요. 일곱, 후 호흡하시면서 쭉, 이렇게 여덟, 마지막 반대쪽 후. 자, 두 번째 세트는 뒤꿈치를 비토 위에 올려주시고요. 저희가 무릎을 피신 상태로 발가락을 하늘 위로 향하게 세우신 상태로 다운해서 스트레칭 해볼 텐데요. 이 동작은 무릎을 피신 상태로 내려가실 텐데, 자, 이렇게 내려가시는 게 이 정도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너무 과하게 아까 첫 번째 세트처럼 과하게 내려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자극 오는 정도에서 멈추셨다가 그대로 올라오시도록 따라해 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후, 반대쪽, 후, 좋아요. 둘, 후, 반대쪽, 후. 하지만 올라오셨을 때는 반드시 내 어깨, 상체 모두 하체 코어 잡아주시면서 바른 자세로 돌아와 주실게요. 다섯, 후, 좋습니다. 반대쪽, 후, 여섯, 후. 여러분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파이팅! 일곱, 후, 반대쪽, 후. 좋습니다. 마지막 여덟, 후, 반대쪽, 후. 자, 여섯 번째 상체 숙여 트위스트 발목 터치 동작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1번 동작부터 저희가 한 세트씩 진행해 볼게요. 아까 했던 것처럼 의자를 살짝 당겨서 1번 동작부터 knee up 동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물 한번 드시고 수분 섭취하시고 파이팅 있게 가볼게요. 오케이, go! 하나, 후, 좋습니다. 둘, 후, 여러분 좋아요. 다리, 후, 꿀벅지 원하시죠? 조금만 더 힘있게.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바로 갑니다. 하나, 후, 좋아요. 여러분 옆구리까지, 허벅지, 꿀벅지까지 좋습니다. 오케이, good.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마지막 여덟, 후, 좋습니다. 두 다리 당겨서 시티드 니업 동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후, 좋아요. 둘, 셋, 후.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낼게요. 우리 웃으면서 주름 생기지 않도록 화이팅! 코지핏. 마지막 여덟, 좋습니다. 자, 의자를 살짝만 뒤로 이동해 주시고요. 4번 벤치 딥스 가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좋습니다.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리버스 플랭크 동작 가볼게요. 내 골반과 배를 하늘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 동작 트위스트 발목 터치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and. 좋아요. 여러분 끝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거 안 됩니다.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오케이, good. 좋아요. 네, and, 후. 반대쪽 후. 다섯, 후. 끝까지 올라와 주시면서 호흡해 주시고 후. 좋습니다. 일곱, 후. 여러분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반대쪽 후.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부위별 운동 마무리 할 거고요. 스트레칭 동작 가볼 텐데요. 의자 다시 앞으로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다리 올리신 상태에서 다리를 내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한쪽 손은 발바닥, 한쪽 손은 무릎을 살짝만 눌러주실게요. 그대로 골반과 하체 모두 풀어주실 수 있도록 호흡 후 뱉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무릎 올려주시고요. 이 무릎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발바닥 함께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그 상태로 손깍지 껴주시고요. 앞으로 쭉 밀어서 허리 동그랗게 말아주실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위로 쭉 기지개 한번. 오늘 부위별 운동 하체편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하체를 집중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떨리는 비토 위에서 또 의자와 함께 다양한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의자까지 활용해서 하니까 오늘은 하체 운동은 물론 복근까지 전신 운동이 된 느낌입니다. 자, 오늘 부위별 운동도 너무 신나고 유익하셨다면 코지마 채널 코지핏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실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